하진이 까까 처음 손에 잡았네. 손에 뭐 있어요? 까까 있어요. 아? 이게 뭔가 싶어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엄마한테 먼저 안길 거야. 자. 잡아봐. 아이고, 잘 안 듣죠? 다시. 어이구, 잘하네. 어휴, 잡았어요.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뭔지 모르는구나, 야진이. 자. 새로운 건 절대 입에 먼저 안 넣지, 우리 아들. 이게 뭔가 아는 거지. 자, 먹는 거야. 아하. 시시시시. 이런 건 처음 보지? 맨날 물로 된 것만 보다가. 어이, 과자라고 사줬는데. 다음에 먹어볼 거야? 핸드폰이 더 좋아? 까까? <laughs> 까까? 까까. 까까, 까까, 까까. 나중에 또 주세요 이러려고. 첫 까까는 아직인가? 요플레만 맛있는 건가, 과일이랑?
냠냠, 냠냠, 냠냠. 한두 번만 줘. 자.
일요일에 공연장 1층 8열 오늘 018 음악은요.
진이야, 라디오 꺼줘. <laughs> 이상해. 장난감은 잘못 빨면서. 까깐데. 까까까까까까. 까까. 냠냠냠냠냠냠. <laughs> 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. 까까. 아그. 알았어. 첫 까까는 실패. 아주 좋아. 과일은 잘 먹는데. 아이, 알았어요.